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하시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그리고 또 먼 해외에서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지금 인구가 곧 절벽이 된다. 젊은 아이들의 모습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신생아 출산율이 한 명이 되지 않는 지금의 대한민국 상황에서 군대의 병력 또한 날이 갈수록 충원하기가 힘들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병, 새롭게 군대를 오게 되는 이 신병의 숫자가 감소되고 점차적으로 사라지고 있는데, 과연 지금까지 우리가 운영해왔던 논산의 육군 훈련소가 앞으로 과거처럼 신병들을 받아서 훈련을 시킬 수 있을까? 이런 염려 또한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처럼 지금 신병들의 숫자가 감소하거나 사라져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신병훈련소, 논산에 위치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공군이나 해군 같은 경우도 각각 별도의 이제 훈련소를 운영하기도 합니다만은, 자, 이와 같은 병력의 수가 줄어들고 또 점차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보충할 만한 인원이 부족한 이런 상태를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좀 더 강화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염려와 고민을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등병부터 급여를 200만 원씩 주고 군 가산점을 주면서 군 복무를 현행 18개월에서 24개월로 늘리게 되면 청년들, 부모들이 불만 없이 병력 자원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24개월을 근무하면 단순 계산으로 4,800만 원을 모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돈으로 결혼을 한다거나 학자금을 대거나 아니면 창업 자금으로 쓰거나 또한 생활비로도 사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누구도 아무도 불평불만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군 복무 기간을 연장을 하되 그 연장된 기간만큼 돈으로, 물질로 보상을 해주면 됩니다. 병장은 급여를 250만 원으로 주되 36개월을 신청한 사람에 한해서 병장 진급을 시키면 병역 36개월에 단순 계산으로 7,600만 원을 쥐고 제대할 수 있게 됩니다. 병사들의 수효를 늘리는 것은 돈으로 보상하게 되면 아주 쉬운 문제가 되는데, 보수 세력이 돈으로는 젊은이들의 희생과 봉사를 보상을 안 하면서 청년들을 저임금으로 장기간 군에 근무를 하도록 희생을 강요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러한 희생을 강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식들은 어떻게 합니까? 군대에 안 보내거나 아니면 가더라도 편안하고 널널한 보직으로 빼내려고 꼼수를 쓰는 듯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러기 때문에 이 병역과 관련해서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36개월 이상 근무한 자에 한해서 하사관 지원을 받되 직업군인의 급여를 일괄적으로 30% 인상을 하고 복지 및 정주 여건을 개설하고 자녀들에 대한 교육 환경을 개선하며 대학, 대학원 그리고 해외 유학 지원 등 직업 군인에 대한 처우를 대폭 개선하게 되면 병력 자원 고갈은 쉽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돈으로 보상을 해주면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늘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한 문제입니다. 무기체계가 최첨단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급 인력들이 장기간 근무할 수 있도록 지원을 대대적으로 늘릴 필요가 있습니다. 현행 57조 원인 국방비를 100조 원으로 늘리되 시민단체 보조금으로 지급되는 102조 3천억 원들 가운데 절반 이상을 뚝 잘라서 국방비로 전환을 하면 전 국민들이 모두가 찬성을 할 것입니다.
군인들의 급여가 늘어나면 전방지역의 소비가 또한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전방지역은 경제 상태가 좋아지게 됩니다. 전방지역에 돈이 돌게 되면 사업을 하기 위해서라도 사람들이 전방지역으로 몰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2차 산업, 3차 산업 등 연관산업이 살아나게 되므로 수도권 인구 분산의 효과가 동시에 발생하게 됩니다. 군인들에게 사상교육, 역사교육, 국가관을 제대로 교육을 시키면 단시간 내에 대규모의 보수 자유세력을 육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방비 증액을 통해서 노후화된 무기체계를 대거 교체하면 국내 방산업체들이 한국군에 납품하는 실적이 생기고 대당 생산 단가가 계속해서 싸지게 되므로 방산물자 수출 시에도 대한민국의 무기체계가 경쟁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구형 무기체계는 한국 무기 구매하는 나라에 수리해서 무상으로 공여를 하게 되면 한국 무기를 사기 위해서 저개발 국가들이 줄을 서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한국 정부가 국방비 증액이라는 대규모의 선투자를 통해서 국내 방산기업들의 수출 경쟁력 또한 키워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기체계를 수출하게 되면 향후 30년에서 50여 년간 부품 수출 및 애프터 서비스를 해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의 중소기업들의 부품 수출이 역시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원자력 발전, 건설, 문화산업 등 대한민국의 모든 산업이 그 나라로 흘러들어가면서 그 나라의 경제산업 표준, 문화 및 사상 표준이 한국식으로 자연스럽게 바뀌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다양한 고급 일자리가 생겨나게 되고 외교도 한결 수월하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법인세까지 15%까지 낮추게 된다면 방산기업의 가격 경쟁력이 대폭 상승해서 전세계 방산시장 석권 또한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보수 세력도 국가 안보를 미국에 전적으로 의존하고자 하는 거지와 같은 근성을 버려야만 하겠습니다. 자주 국방을 외치면서 국방비를 대폭 높이게 되면 좌파들의 어젠다 또한 빼앗아 올 수 있습니다.
자주국방을 외치면서 대대적인 군비 증강을 하게 되면 부산, 경남, 울산 지역의 경제가 살아남으로 선거를 하더라도 표가 자유보수 진영으로 옮겨오게 됩니다. 반면 중국과 북한은 겁에 질려서 국내 좌파들에게 자주국방을 반대하라고 지시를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파들이 지금까지 자주국방을 외쳤던 기조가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지금까지 쓰고 있었던 자주국방의 가면을 스스로 벗겨내게 만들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좌파가 말하고 있는 자주국방은 주한미군 철수를 위한 자주국방이지만 보수 자유진영에서 말하는 자주국방은 중국 및 북조선을 붕괴시키기 위한 무한 군비 경쟁 차원에서 강력한 한미 동맹에 기반을 두고 있는 자주국방입니다. 엄연하게 다릅니다. 보수 세력이 한미동맹을 바탕에 둔 자주국방을 외치면서 군비 경쟁에 불을 붙이게 되면 경제가 무너지고 있는 중국과 북조선은 경제가 파탄나서 망하게 됩니다. 반면 한국은 무기 수출이 잘 되니 경제가 살아나게 됩니다. 헛되게 쓰이고 있는 시민단체에 대한 보조금 102조 3천억 원 중에서 절반을 군비로 사용하면 경제가 큰 충격을 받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 일본은 군비를 늘리기 위해서 세금을 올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업의 수출 경쟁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전국적으로 한국 기업들에게 일본 기업들이 밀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일본은 대부분의 무기를 미국으로부터 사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부가 유출되어서 군비 경쟁을 하게 되면 일본 역시 경제가 무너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대한민국이 군비 경쟁을 시작하면 북조선, 중국, 일본까지 경제가 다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왜 각자가 맡고 있는 그 현장에서 일을 열심히 해야 하냐 하면요, 이것처럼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고 밝습니다.
우리와 체제 경쟁을 해온 북조선, 김정은이란 저 막대먹은 짐승만도 못한 녀석이 독재 정권을 펴고 있습니다만, 그들이 하고 있는 김정은의 독재 철권 통치 역시 이제 죽을 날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김정은이가 죽을 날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 그 훌쩍거리고 우는 김정은이의 모습은 본인이 생물학적으로 그다지 장수를 할 수 없다는 것을 김정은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군비 경쟁을 한다는 것은 과거 구소련과 미국 사이에 전략무기 협정까지 맺어가면서 우주 전쟁을 시작했었습니다. 덕분에 구소련 체제는 결국 붕괴되었습니다. 군비 경쟁에서 미국을 도무지 따라잡을 수가 없었고, 그리고 내부적으로 내파되어가던 구소련의 경제는 결국 멸망을 맞고 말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동북아시아에서 전개되고 있는 갖가지 긴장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이 주도권을 장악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말로만 떠드는 안보, 입으로 떠드는 안보, 그리고 종이 쪼가리에 성명서 써서 규탄하는 그런 안보가 아니라 실질적인 무기 체계를 개량하고 선진화시킴으로 해서 주변국에 있는 중국이나 북조선과 군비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북조선, 중국, 일본까지도 모두가 다 경제가 파탄나는 이런 일이 생기고, 대한민국은 앞으로 동북아시아에서만 우뚝 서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우길승천할 수 있는 강한 대한민국, 품격 있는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자, 국민 여러분, 생각만 해보십시오. 이 나라의 힘이 커지고 강성해져서 우리 조상들이 활동했던 중국의 동북 삼성과 몽고, 카자흐스탄, 중앙아시아 스텝 초원 지역을 우리가 장악한다는 그 조만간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 미래를 생각해 보십시오. 심지어는 CIS라고 나눠져 있는 현재 러시아, 몽고 바로 위에 있는 부리아트 공화국이 있고 그 옆에는 사하 공화국이 있습니다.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몽고에 있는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엉덩이에 푸른 반점을 갖고 있는 바로 우리와 형제지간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베리아 동토라고 하지만 사하공화국, 부리아트 공화국, 그리고 몽고, 카자흐스탄까지 모두 우리의 형제자매 국가들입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우리 조상님들이 활약했던 중앙아시아 이 초원 지역을 우리의 힘을 가지고 말을 타고 다니고 또 우리의 자동차를 만들어서 그 지역을 다니면서 진정한 품위 있는 대한민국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지금처럼 국가 국민은 일점도 생각 안 하고 오직 금배지를 다느냐 못 다느냐 이 더러운 경쟁을 하고 있는 저 쓰레기 걸레만도 못한 여의도의 이 해충, 기생충들을 내년에는 국민 여러분들의 의지로, 국민 여러분들의 뜻을 모아서 저 여의도에 있는 오물 쓰레기 잡동사니들을 깨끗하게 청소해내는 일을 우리 국민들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미국에서도 도널드 트럼프가 말하고 있는 Drain the Swamp, 포토맥 강에 고여있는 그 수많은 그 퇴적물들, 쌓인 찌꺼기들, 이것을 걷어내는 것을 트럼프는 그것을 Drain the Swamp라고 얘기합니다. 이 swamp가 바로 늪지역을 얘기하는데요. 그 drain, 퍼내고 말려버린다는 뜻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에서도 왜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을 왜 미국에서만 할 수 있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조국, 이 대한민국을 더욱더 위대하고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야 될 책임이 우리들에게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를 돌보지 않는 위정자들, 이 나라의 국민 알기를 섬기는 주인이 아니라 제놈들의 종놈인 양 국민을 업신여기고 하대하는 이 오만불손하고 교만한 자들을 우리는 이제 국민의 손으로 처단하고 이들을 척결해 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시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 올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